아, thank you. 아, 먹었지. 어제 쌀국수 먹었으니까 오늘은 좀 다른 거 먹어볼까 봐요. 계란 후라이도 두 개나 있고, 오이, 토마토, 버터, 양상추. 맛있게 먹겠습니다. 자, 오늘의 아침. 왜 이렇게 맛있지 이거? 숙소에서 그랩 부르려고 봤는데 금액이 육십육만 동이 제일 저렴한 거예요. 그래서 골목만 살짝 나와서 여기 앞에서 하니까 이만 동이 뚝뚝 떨어지네. 아, 시원해. 어, 벨보이가 짐을 들어주시나 봐요. 아, thank you. 수건? 많이 다르긴 다르구나. Credit card? 신용카드, 아, 여기도 deposit 할래나? Thank you. <laughs> Welcome drink. 아, 방까지 안내를 해주시나 보다. 아유, 너무 친절하시네. <laughs> 입구에서부터 너무 럭셔리함이 느껴져서 진짜 너무 좋네.
Yep, welcome to your room.
Wow. River view를 한번. Thank you, bye. <laughs> 와, 이 view 무슨 일이야? 와, 진짜 river view네. <laughs> 아침을 좀 일찍 먹었더니 허기가 져가지고 일단 밥부터 먼저 먹고 다시 들어올게요. 또 깜빡하고 머리핀을 안 뺐어. 아, 여기가 브이비엔 거리구나. 브이비엔 거리 같은 경우에는 조금 위험할 수도 있다 그래서 너무 어두운 밤보다는 이렇게 낮에 한번 구경해 보려고 생각하긴 했었거든요. 그게 거의 술집이라고 듣기는 했는데 어, 그래서 그런가 뭔가 분위기가 좀 굳었고 아직 문 연 곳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사람들도 많이 안 몰려 있고. 여기 타투샵이 또 은근 많네. 끝쪽으로 올수록 해산물 가게 같은 게 꽤 있다. 와, 랍스터야?
여기 약국이 보여서 들어왔는데 여기 유명한 거 다 있기는 하네. How much is it?
Forty-two thousand.
forty-two? 아, 이것도 굉장히 저렴한데? 이거 하나랑 원래 아기들 기저귀 발진템인데 이것도 유명하다 해서 이것도 하나 사고. 아, 스트랩실?
Yes.
아, 어, one one one.
Which do you want?
어, 저 목감기 잘 걸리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종류별로 하나씩 사가려고요. 아, 한국에선 이게 오천 원인데 베트남에서 이천백 원이래요. 진짜 싸다. 브이비엔 거리가 젊은이들의 거리 같은 거라서 좀 더 활기찰 줄 알았는데 좀 더 무거운 분위기야. 반미 하나 사가야겠다. 이따 저녁에 먹어야지. Recommend please. 아, famous. 아, 탕 같은 데 들어가 있는 이 고기 넣은 반미가 가장 맛있다고 하셔서 저 이걸로 하나 구매해 보려고요. 이 정도면 한국에서 한 만 원짜리 샌드위치 같은데. Thank you. 어, 스트랩실 먹으니까 목이 더 칼칼한 것 같은데 이거 한국 식당 있다. 인행? 지금 제가 있는 데가 반미 반후인이라는 데인데 여기도 엄청 유명한 반미집이래요. 궁금하긴 한데 제가 이따가 또 happy hour를 먹어야 되거든요. 아, 이거 다 먹을 수 있을까 모르겠네. 아, 아, 아,
Đi đâu?
아,
Rồi rồi lấy cho nhà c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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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m đâu.
아, 아,
Rồi kêu chị ơi chị ơi quá trời luôn, từ xa luôn.
아,
I know English. You you telephone.
아,
I know English.
오케이.
I China.
아, 아, China?
Yeah.
아, No.
Your friend? No friend.
예. 제가 지금 교통사고를 당했는데 망가졌어. 와. Thank you so much. 아, 아, 아,
Đào em đi rồi. Đi rồi có số nào thế này.
아, thank you. 아, 아, 아.
어?
Xíu police lại, xíu công an lại.
Sorry. 아, sorry. 지금 제가 경찰 불러달라고 부탁했는데 기, 기사님이 지금 경찰 불러주시는 것 같긴 하거든요. 아, 네. 알겠습니다.
Đi được không?
언어가 안 통해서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호텔에 가서 도움 청하는 게 빠를 것 같아요. 영사관에서도 어떻게 해줄 수 있는 게 아니라서. 아까 롯데 호텔에 한국분 계셨거든요. 도움을 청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그냥 도망가 도대체. 아, 제가 지금 한국의 보험사에도 전화를 했는데 해외에서 교통사고가 나면 보험 처리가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해외 뺑소니 사고를 내가 보험 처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어쨌든 한국에 와서 뭐 치료를 하라고 하는데 지금 이 상황이 위험한 건지 어떤 건지도 모르겠고, 지금 다친 부위가 점점 아파와가지고 허벅지가 좀 찢어질 것처럼 아파오거든요. 머리는 계속 멍하고 하루를 버티고 비행기를 타면 되긴 하는데 그게 가능할지 잘 모르겠어요. 아, 이게 여행자 보험이 없으니까 이런 문제도 생기고, 그렇다고 여기에서 치료를 받아도 여기서 제대로 치료를 잘 받을 수 있을지도 잘 모르겠고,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너무 난감해가지고 경찰서를 먼저 가고 병원을 가려고 해요. 다행히 한국분이 도와주셔가지고 같이 동행할 것 같습니다.
여쭤보니까 고소를 해도 이게 하스프, 어, 병원 소견서가 없으면 씨씨티비 확인이 안 된대요.
네. 아, 또 그, 제가 촬영한 게 있어도.
네. 네, 이게 시- tại vì nhưng mà nó có được video mà. 이 두 개가 있어야 되는데 영상, 의사 소견서.
네. 어. 아, 그래야지 경찰에서 받아주시는 거예요? 아, 하, 한국이랑 다 다르구나.
고소가 그렇게 해야지 진행이 된다고 하는. 저는 지금 제일 걱정인 게 머리를 다치셨다 그래가지고 사실 고소는 뭐 안 된다고 어쩔 수는 없지만 건강이 더 먼저잖아요. 솔직히 건강이 더 우선이니까.
맞아요.
얼음 팩이라도 올려드릴 건데 제가 사실 그게 여기 다친 걸 악영향이 끼칠지 긍정적인 영향이 끼칠지 제가 몰라가지고 그거를 네, 네.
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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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일단 그냥 있어 볼게요. 예, 아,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진짜 없어서.
다쳐서 어떡해. 해외에서 다치 다음에 꼭 여행자 보험 들고 오세요.
아, 진짜. 정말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저희도 뭔가를 해드리고 싶은데 이 경찰 시스템이나 이런 게 한국 같지가 않아요.
네. 에, 네네네.
아까도 보셨지만 분위기가 좀 많이 다르잖아요. 네.
아, 그래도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음.
뭔가 지금 뭔가 얻어낸 게 없어가지고 제가 너무 너무 죄송해요. 그러니까 뭔가라도 음, 리포트라도 하나 됐어야 되는데.
아, 아니요, 아니요. 이게 혼자였으면은 경찰서도 한번 못 가보고 그냥 이랬을 텐데.
저도 꽤나 사고를 많이 당해보긴 했는데, 네, 그냥 워낙 다반사라.
다, 당하셨어요? 이렇게 치이는 게요?
아, 저는 바퀴에 한번 그 봉숭아뼈가 웃고 지나가시더라고요, 차가.
깔렸어요? 네?
근데 다행히 뭐 음, 쪼개지거나 그러진 않아가지고 그냥 붙기만 해서
근데 아무 처리도 안 하신 거예요?
음, 그냥 앞에서 화를 내고 끝냈죠. 근데 여기는 워낙 그런 일이 많아요.
그, 아, 그래요?
그러니까 항상 어디 가실 때는 조심하셔야 돼요.
네. 어, 저, 네.
근데 저는 뭐 그냥 여기 좀 살다 보니까 그게 일반 다반사고인데 저는 이제 보험이 있다 보니까 그냥 쉽게 쉽게 병원을 가지만, 근데 여행객들은 좀 그렇지 못하니까 여행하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항상 특히나 오토바이 많으니까 호치민 같은 경우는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아, 네네. 음, 아, 전 진짜 생각을 못 했어가지고.
음, 사실 뭔가 이게 잡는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여기서는.
여기요?
네.
아, 노력을 크게 안 하시는구나.
예. 심지어 제가 아는 분은 번호판도 있고 사진 얼굴도 있고 다 있는데도 못 잡았어요.
네, 네.
네. 훔쳐갔는데. 오토바이 타고 다니시진 않으시죠?
저 그래 불러서, 네, 그랬었는데, 아, 전혀 상상 못 했어요.
오토바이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면 촬영도 하고 이랬었는데, 미친 짓을 했네요.
정말 위험하죠. 이게 왜냐면 고객님께서는 이거 이 고프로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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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이거 들고 타시고 근데 이걸 찍으신다 그러면 이분들이 훔쳐가는 게 막 핸드폰 막 그런 걸 훔쳐가시는데 너무 이렇게 하면 이게 사람이 그냥 뺏기면 상관없는데 뺏기면 안 다치잖아요, 오히려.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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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안 뺏기려고 힘을 쫙 주는 순간 그때부터 이제 무너지는 거예요.
아, 안 뺏기려고 하다가, 아, 아, 그때 떨어지겠다. 아,
근데 이게 한 복판에서 그러신다고 생각해 보면 이런 뭐 사 차선 이런 거리에서 그렇게 하고 넘어지면 뒤에 만약에 차가 크게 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
정말 대형 사고예요.
제가 너무 안일했네요. 제가 이번에 진짜 잘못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항상 저희들끼리 얘기하는 게 뭐 훔쳐간다 그러면 그걸 잡으려고 노력하지 말라고 하거든요.
네. 아, 네,
그러면 내 몸이 다친다고. 어, 솔직히 저희는 옆, 그냥 물건 잃어버리는 것보다 몸이 더 소중하잖아요.
네. 그쵸.
그러니까 몸을 더 지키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제가 진짜 너무 안일했네요.
호치민이 그렇게 많이 안전하진 않다 보니까 오토바이들도 많고 하니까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네,
이제 한국에서는 오토바이 타는 일이 그렇게 항상 있는 일이 아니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그 대처 상황이 잘 안 되시더라고요.
아, 경찰서를 갔다 왔고요. 말할 때마다 제 머리가 되게 흔들리고 아픈데 아, 어쨌든 일단 병원에 갔다가 병원에서 진단서를 끊고 경찰서에 가야지만 이게 진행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 나눠보니까 경찰서에서 진행된다고 해도 아무리 증거 자료들이 있고 얼굴이 나와 있어도 잡으려는 의욕도 없고 잡으려고 하지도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그냥 내 자신이 스스로 조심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네, 이것뿐인 것 같아요. 네, 어쩔 수 없이 응급실에 왔고, 어, 링게를 맞은 후에 그 다음에 검사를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아직까지 이렇게 카메라 켤 정신이 있는 거 보면은 아주 큰일 난 것 같진 않아서 다행이라고 해야 되나? 그냥 주저 없이 사고가 나시면 병원을 가시는 게 옳은 일인 것 같아요. 사건을 접수하는 것도 둘째고 보험사에 연락하는 것도 그 다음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병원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보험 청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것만 계속 생각하다가 병원도 응급실밖에 안 된다고 하니까 망설이다가 안 갔는데 결국에는 이렇게 더 병을 키워서 병원에 오게 됐습니다. 지금 진통제 맞고 있는데 진통제 맞으니까 그래도 통증이 많이 사그라드는 것 같아요. 진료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총 엑스레이 찍고 씨티 찍는 거 진찰비까지 육백육십오 불이라고 됐고, 이제 여기서 더 금액이 추가될 것 같은데 최종적으로 얼마인지 모르겠고 중간에 사인을 받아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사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간호사분께서 굉장히 또 친절하게 웃으면서 잘 얘기해 주시고, 어, 번역도 하면서 얘기를 해주시니까 제가 또 마음이 더 편안해져서 치료를 잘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씨티랑 엑스레이 찍고 왔고 이제 검사 결과가 언제 나올지 모르겠지만 기다렸다가 검사 듣고 네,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Korea.
Korea.
Yeah.
부상은 없습니다.
But when you go home, if severe headache, vomiting, nausea, come back to check again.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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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I see.
Okay? But I hope it's okay.
<laughs>
We do uh, C T scan already, so that it's okay.
어, 오케이.
Don't worry. Okay?
Thank you so much. Thank you.
Better like. Yeah, we use three, three times.
다행히 별 이상은 없는 것 같아요. 여기서 더 이상이 생기면 어떡하나 사실 내심 걱정했었거든요. 근데 또 별 탈 없다고 하니까 마음이 싹 놓여가지고 오늘 좀 푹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천만다행이고 저에게 너무나도 큰 교훈을 준 하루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 여행자 보험 꼭 드시고요. 그리고 절대 베트남에서 남들 그냥 막 건넌다고 막 건너시면 안 되고, 그분도 오늘 저를 치어서 정말 재수없는 하루가 되셨을 것 같은데 저 멀쩡하니까 크게 뭐 걱정 안 하실 수도 있지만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 계기로 저도 정신 차리고 똑바로 다니겠습니다. 저는 이제 호텔로 다시 이동해 볼게요. 저는 지금 숙소로 돌아왔고 지금 시간은 새벽 한 시 십팔 분입니다. 정신이 하나도 없는데 정말 제가 이번에 이 사고를 경험하고 나서 너무 많은 것들을 생각하게 됐던 것 같아요. 일단은 제 부주의함에 대해서 반성을 정말 많이 했고요. 그리고 여행자 보험 꼭 들자. 저 이거 병원비가 한 백십이만 얼마가 나왔는데 그래도 백십이만 원 내고 정상임을 확인받은 게 오히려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혹시 혹시라도 재수가 없어서 뭔가 뇌에 피가 고이거나 했으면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될 수도 있고, 또 비행기를 타고 한국까지 가야 되는데 그 압 때문에 또 엄청 안 좋은 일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허벅지 있는 데가 굉장히 많이 내일 되면 멍이 들 것 같아요. 허벅지 있는 데가 진짜 아프거든요. 오늘 이렇게 좀 어두운 영상을 찍게 돼서 너무 죄송하고, 어, 정말 저 같은 사람이 나오지 않기를 바라면서 이 영상을 오늘 마치겠습니다.
절대 안정을 해도 모자랄 판이었는데 너무 무리를 했던 것 같아.
음, 아, 그래요?
음, 뭐가 많이 찼어.
음, 찼다고요?
네.
피가 고인 거예요?
그러니까 피가 고인 건지 뭐 뽑아봐야 될 것 같아요, 주사기로.
어, 주사기로요?
네. 보지 마요.
아, 미치겠네.
네.
어떡하지?
네. 저기 봐, 저기 제 벽.
아, 나.
제가 아픈 거, 아, 악할 때는 얘기할 테니까.
아, 제발. 어, 잠깐만, 제 마음의 준비가 안 돼. 잠시만요.
네, 따끔해요. 따끔.
아!
네.
아! 아!
제가 네, 잠깐만 잡아주실까요?
아!
그대로만 좀 잡아주세요. 네. 야, 이건 어떻게 다녔대?
아, 아.
그리고 항생제 처방할 테니까 잘 챙겨 먹고요.
네.
이젠 진짜 무리하면 안 될 것 같아. 목발도 드릴 테니까 뭐, 어, 뭐, 아예 뒷지를 마세요.
목발이요? 아, 네.
그리고 다리 좀 올려놓고 주세요. 여기서 더 심해지면 이거 피부 괴사돼요.
아, 진짜요?
예.
네, 네.
아시겠죠?
네.
아픈 발, 안 아픈 발.
네. 안 아픈 발.
목발. 아마 사용하시다 보면은 환자분이 편한 자세가 있을 거예요. 목발이 아픈 발 대신에 힘준다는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